또 영상을 올리셨어요?
앞에서는 마지막일 수 있습니다. 자, 심경 어떻습니까?
집단 성폭행과 이 성관계 동영상 불법 촬영 유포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가수 정준영, 최종훈 씨에 대한 1심 선고가 오늘 내려졌습니다. 이런가 하면 또 이런 선고도 있었습니다. 6년간 30여 명의 여성을 상대로 성관계 장면을 몰래 촬영한 대구 스타 학원 강사에게 법원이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. 이 소식 짚어보겠습니다. 먼저 그 정준영, 최종훈 씨에 대한 1심 선고 결과 어떻게 나왔습니까?
네. 지금 정 씨와 최 씨 그리고 권 씨까지 모두 실형이 나왔습니다. 사실관계 간략하게 짚어드리면 일단 정 씨의 경우 2015년에서 2016년 사이에 상대방 동의 없이 몰래 촬영한 성관계 영상을 단톡방에 공유를 했습니다. 해당 범죄는 몰래 촬영한 행위 플러스 이제 불법 유포 혐의인데요. 그 영상 안에서 상대방이 동의하지 않은 채 집단으로 성폭행을 하는 장면 등의 동영상이 공개가 되었고 피해자들이 그제에 와서 자신의 피해 사실을 인식을 하고 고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정 씨와 최 씨 그리고 권 씨 모두 집단 성폭행 혐의로 기소가 되었고요. 관련해서 지금 정 씨의 경우에는 징역 6년이 선고가 되었고 최 씨는 징역 5년, 권 씨는 징역 4년이 선고가 되었습니다.
네, 1심 선고가 검찰의 구형량과 엇비슷하게 나왔다는 건 재판부가 이 사건의 그 범죄의 의미를 대단히 엄하게 봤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더군다나 바로 이제 실형이 선고된 점에서 이 사안의 엄중성을 법원도 심각하게 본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바꿔 얘기하면 연예인의 공적 지위를 잘못 활용을 해서 음주한 상태, 항거불능의 상태에서 합동으로 이른바 강간을 하고 또 이것을 함께 일정한 카톡 등에서 공유한 이런 점은 피해자의 입장을 생각해 본다거나 더군다나 여성을 단순한 성적 도구로서만 봤다고 한 이런 점에서는 중형이 불가피한 것이다. 이런 입장을 밝힌 것 같고요.
네.
또 사안마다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었던 것은 얼만큼 반성을 하고 얼만큼 뉘우치고 또 반성문을 어느 정도 제출하고 이런 정도에 있어서 6년, 5년, 4년 정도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큰 틀에서 보게 됐을 때는 성적 자기 결정권을 합동으로 교묘하게 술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을 해서 침해했다. 이것은 상당히 엄벌이 불가피하다. 이런 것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정준영 씨는 결심 공판에서 그 불법 촬영 여부에 대해 불법 촬영에 대해서는 혐의를 인정했고 준강간 혐의에 대해서 부인했잖아요.
네.
이것이 오늘 선고 공판에서 양형에 영향을 준 걸까요?
그렇습니다.
예.
양형 기준에 있어서는 자신의 범죄 혐의 사실을 모두 인정하는지, 일부 부인하는지, 반성을 하는지 여부가 양형에서 가장 중요하게 사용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. 정 씨의 경우는 일단 당연히 알려졌기 때문에 자신이 불법으로 유포를 했다, 촬영을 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인정을 했습니다. 다만 특수준강간, 즉 집단 성폭행 혐의에 대해서는 부인을 했는데요. 재판부는 어찌 되었던 여러 가지 혐의 사실에서 일부는 인정을 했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있어서는 유리한 양형으로 작용을 했지만 그 밖에 부인했던 부분에 있어서는 불리한 양형으로 작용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.